명동나들이.
자꾸 나들이 없어, 나.
안녕하세요. 사랑둥이 유우입니다. 바로 내일 마지막 스케줄을 하는 날이에요. 막 거의 현생에 치여서 <laughs> 살다가 오늘 딱 연차 내고 집에서 좀 쉬면서 실감이 나기 시작해서 막 마음이 너무 약간 코로나 핑계를 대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. 우리는 코로나 때문에 쉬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다가 해체를 하기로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고 나니까 마음속으로 핑계를 댈 수가 없어지더라고요. 잠이 올지는 모르겠어요. 뿌야 보여드릴까요? 야! 뭐야. 왜 졸려요? 안 돼, 정신 차려. 녹지 마. 많이 졸리구나. 그럼 저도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. 안녕. 거의 다 와갑니다. 멤버들이 근처에 모여있다고 하니까요. 만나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자를 계획이었지?
아, 근데 약간 필이었어.
필이었어?
일로 와봐봐. 왜? 근데 진짜 어색하다.
시작하는 걸로?
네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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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너 어떻게 봐?
오피셜 맞나?
둘, 셋!
안녕하세요!
오늘보다 내일 더
라벨업! 라벨업입니다! 그거 해볼까, 우리 그러면? 짧게? 라벨업 하면서 제일 좋았던 점.
나 이리안 없이.
아, 우리 크리스마스 때도 리안이 아, 그것도 재밌었어.
이리안 없이. 왜? 뭐.
라벨업 노래 들은 적 있다 없다?
있지.
있지.
나 우리 사무실에서 라벨업 노래 틀어놓고 이래.
그럼 언니 랩 파트 불러보세요.
기다려봐.
속삭이는 랩.
반짝이는 별들은 우릴 비추고 달콤하게 내 마음을 담아 싱그러운.
언니 가사 언니가 쓰지 않아?
그러네. 그러네.
가사.
이 길을 함께 걸어줘. 내 손을 꼭꼭 잡아줘. I love you, I want you, promise you. 난 네 옆에서 기다릴게.
안녕.
와, 이게 뭐야? 너무 대표님 이거 너무 칼같이 끝났어요. 이거 너무 백이사님 너무 칼같이 끝났어요. 엄청 중요한 얘기하고 있었는데 지금. 끝났어. 이거 너무 슬퍼. 왜 다시? 눈이 빨개졌어. 안녕.
でも悲しい感じでした。こんな感じです。
응.
合ってるかどうかわからないですけど。
응.
とても悲しいです。うん。もう一度、ね、できる。
ごめん。
うん。
うん。
一番
ありがとう。
はい、これからも、はい、応援しています。
いつも応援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。
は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안녕.
안녕.
안녕. 신발 신었어. 재밌어. 재밌어. 이렇게 대화하는 거 너무 좋아. 끝났어. 이제 괜찮네. 안 슬프네.
왜
잘랐어?
해?
아, 세카이와 무주카시 다카라.
회사원인가?
회사원. 카이샤니 오코루가. <laughs> 날 울리지 마. 나는 마지막까지 밝게 인사하고 갈 거야. 声前からも今までもいつも心で応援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。 한 4, 5년 전부터 봤던 얼굴들도 있고 얼굴만 보고 있어도 슬프더라고요.
울지 말고. 알았어. 갈게, 내가 결혼식.
슬프지 마.
사진 많이 올릴게.
나도 고마워.
내가 더 고마워. <laughs> 진짜 슬퍼.
너무 슬펐어?
너 왜 안 울 것 같냐? 아, 짜증나!
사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.
여러분, 우리 이제 스케줄 오늘 마지막 스케줄 끝이 났습니다. 약간 아직 실감이 좀 안 나는데 앞으로 멤버들의 모든 앞날을 서로 응원해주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
그럼 지금까지
라벨업이었습니다.
눈물 날 것 같아.
사랑해.
사쿠라가 사키마스. 동영상.
아, 무거워. 아, 이거 진짜 무거워. 네, 6잔이요. 감사합니다.
요리식구네. 요리식구네. 언니는 바보예요.
아니요, 전 똑똑해요.
언니는 바보예요.
자, 마지막 공연 화이팅! 화이팅!
요리식구네.